교독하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누어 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너희에게 임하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남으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다툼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배부르지 못하리라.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 뱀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네가 알지 못함과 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네가 알지 못하느니라. 같이 하겠습니다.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마. 이것이 잘 되는지 저것이 잘 되는지 혹 잘 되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멘. 아, 오늘 저의 설교 제목은 아, 불확실한 인생을 위한 하나님의 인생 코치라는 제목입니다. 어, 우리 인생은 불확실한 것이 참 많습니다. 미래를 확실하게 만들어 보려고 계획을 세워보고 약속을 잡아봐도 언제 어디서 일이 틀어질지 모르는 게 현실입니다. 개인의 미래만 불확실한가? 그렇지 않습니다. 인류 사회의 미래도 불확실한 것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어떻게 될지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불확실한 인생을 위한 하나님의 인생 코치가 꼭 필요합니다. 이렇게 미래가 예측이 어렵고 불확실한 세상을 사는 그리스도인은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우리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 전도자는 우리의 미래의 불확실성에 맞서 지혜롭게 대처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까요? 불확실한 시대를 사는 인생에게 지혜롭게 살기 위한 하나님의 첫 번째 인생 코치는 네 떡을 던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일 절에 보면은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라고 되어 있어요. 내 떡을 던져라 라는 말씀. 우리가 가진 떡을 물 위에 던지면 여러 날 후에 도로 찾게 된다라는 말씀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던진 것을 먼 훗날 되찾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목되는 것은 어, 선행의 이유가 순수한 이타주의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는 뭐 뜻입니다. 그러니까 네 떡을 던지라는 뜻은 뭐냐면 선행을 해라, 내 것을 나눠줘라 라는 뜻이에요. 근데 여기서 뭐가 주목된다고요?
그러니까 순수한 이타주의에 근거, 그러니까 이타주의에 근거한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가, 내가 이것을 던지면 어떻게 돌아올지 아무 기대도 하지 마. 그냥 다 던져. 그게 아니고 도로 찾게 된다라는 말씀이에요. 선행의 이유가 뭐냐면, 선행의 이유는 결국은 자신도 하나님으로부터 혹은 이웃으로부터 선행의 수혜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내 것을 던져라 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전도자가 일 절에서 떡을 던지라고 해놓고 그 다음 날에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이 구절은 내가 선행을 하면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이웃으로부터 선행으로 보상받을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니 거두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 역시 우리가 떡을 나누는 선을 행할 때 과연 돌아올 수 있을까? 아이, 과연 내가 이거 무슨 헛된 일 하는 거 아닌가? 내가 이거 괜히 쓸데없는 짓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주저하고 망설일 수 있는데 그렇지 말라는 말씀이죠. 때가 되면 어떻게 된다요? 거두게 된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성경을 던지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진 것을 나누고 베풀라라는 말씀이죠. 이웃을 구제하고 돌보는 생활에 삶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난한 자를 돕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기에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을 수 있고, 또 어떤 형태로든 내가 베푼 도움이 내게 돌아와 재앙을 피할 수 있는 길이 됩니다. 잠언 구 장 십칠 절 말씀에 이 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이는 것이니 그 선행을 갚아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 마치 이제 이것은 좀 이 말씀을 좀 풀어보자면 이런, 이런 뜻이에요. 우리가 가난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푼 만큼 하나님으로부터 되돌려 받는다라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가난한 사람에게 베푼 그 은혜를 부채로 여기고, 부채로 여기고 내가 갚아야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부담을 느낀다는 말씀이에요.
네, 여호수아서 오 장 이 절에서
부담을 느낀다. 마치 우리가 하나님의 정직을 담보로 돈을 빌려드리기나 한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가 가난한 사람에게 투자하면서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마치 빚을 지신 것처럼 갚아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삼 절에 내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주머니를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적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해서 가난한 사람을 구제하는 것은 하늘나라에 예금하는 것과 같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주님께 빌려드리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주님께 빌려드렸으니까 주님이 어떻게 해요? 다 갚아주신다. 그 투자는 결코 손해보지 않고 영원한 이익을 배당받는 투자입니다. 주님은 그 선행을 어떻게 할까요? 넉넉하게 갚아주실 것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한 선행을 갚아주시겠다는 말씀이고 다음 생에 썩지 않을 영원한 영광으로 갚아주시겠다는 말씀이겠죠. 그래서 우리는 미래가 불확실하고 앞날을 예측할 수 없다고 해서 내가 갖고 있는 떡을 움켜쥐고, 예? 이웃에게 나눠주지 못하는 그런 인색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될 수 있으면 많은 것을 나눠주라 라는 말씀이죠. 전도자는 불확실한 인생에서 지혜롭게 살기 위해 내 것을 고집하여 이웃의 물질을 나누기를 거부하는 어리석은 인생이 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한 다음 이제는 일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의 일상이 예측하기 어려운 일들이 많지만 또 예측, 예측 가능한 일들도 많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삶을 살기보다 적극적으로 행동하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두 번째, 하나님의 인생 코치가 시작됩니다. 그것은 뭐냐면 인생을 살면서 불확실한 것들이 많지만 하나님의 지혜를 의지하여 내 일을 성실히 하라라는 말씀이죠. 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을 좀 이렇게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런 말씀이에요. 자연에서 일어나는 일을 인간이 다 예측하지 못하고 알 수 없다. 그러니까 자주 이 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은 내가 알 수 있는 게 뭐가 있냐, 알 수 없다, 알 수 없다는 말이 자주 반복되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알 수 없으니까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겠네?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것은 조금 이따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지식과 한계를 깨닫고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을 맡기고 현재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라는 뜻이죠. 그러면 이제 삼 절부터 우리가 알 수 없는 일이 어떤 건가? 무엇을 알 수 없으니까 무엇을 알 수 없고 그러면 우리 무엇을 해야 하나? 네. 그것을 좀 더 집중적으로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되어 있어요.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면 나무가 남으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이 구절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예측할 수 없다는 것을 자연에서 일어나는 예측 불허 상황 예를 들면서 말씀하고 있어요. 사 절도 비슷한 말씀을 이어가고 있는데, 바람과 구름을 살피는 농부가 결코 농사 짓는데 적합한 때를 알 수 없다라는 얘기죠. 인간이 관찰하고 거기에 근거해서 현실을 이해하는 능력을 기르고 그 외 행동을 하지만 이 역시 뭐예요? 한계를 가지고 있다. 너의 지혜로 그걸 다 알 수 있냐는 거죠. 과연 우리가 지금 이천이십사 년 이제 막 시작됐는데요. 이천이십사 년도에 과연 나한테 무슨 일이 일어날까? 때로는 기대, 기대도 되죠. 그렇죠? 그리고 때로는 아, 혹시 또 잘못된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그런 불안함도 서로 교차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 우리 일상은 정말 알 수 없는 것 투성이에요. 이런 농부, 농부조차도 농부가 수십 년에 자신이 밭농사를 하고 이런 자신의 경험에 근거해서 베테랑의 농부라 할지라도 아, 알 수가 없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경륜이 심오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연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다 할 수 없다라는 거죠. 가끔 우리가 뭐 적합한 일일지 모르겠지만 뭐 이제 기상청의 그 예보가 자주 빗나가는 것을 보고 야, 저게 이렇게 슈퍼컴퓨터라는데 하나 저거 맞추지 못하냐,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동시에 또 생각해 보면 아, 하나님께서 자연을 운행하시는 일이 그, 그만큼 심오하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해하고 판단하고 경험에 근거한 모든 일들은 다 불확실하고 위험을 내포해요. 그렇지만 우리는 이 상황에서 하나님을 믿고 모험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게 인간의 삶이 불확실하고 알 수 없는 것 투성이기 때문에 손끝장 껴있고 아, 난 그냥 오늘 그냥 놀고 있어야겠다. 그게 아니고 계속 기다리기만 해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불확실한 환경이라도 위험을 감수하고 계획한 파종을 실시하는 용기가 필요하며 이러한 실행만이 원하는 시점에 열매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지혜로운 농부의 삶이라는 거죠. 오 절 육 절 말씀은 어떻습니까? 오 절 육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오 절 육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 밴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가를 네가 알지 못함같이 만사를 성취하신 하나님의 일을 네가 알지 못하느니라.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됐는지 저것이 잘 됐는지 혹 둘이 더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그렇습니다.
음. 우리가 자연 환경에 대해 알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 오 절 육 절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인간은 정말 최선의 노력을 경주함에도 불구하고 바람의 길이나 임산부의 태중에 있는 뼈의 자람 같은 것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농사와 관련해서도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고 말하는데 그 이유는 뭐죠? 일의 결과를 정확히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물론 과학기술의 발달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렇죠? 이 성서시대에 살았던 사람하고 전도 기자가 생각했던 자연 환경하고 지금 우리가 이해하는 과학, 자연은 상당히 많이 다르죠. 우리는 자연에 대한 지식이 상당히 많이 늘어났고 어떻게 일되는지 상당한 많은 지식을 쌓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알 수 있을까? 다 아는가? 다 예측할 수 있는가? 이천이십오 년 겨울은 어떨까요? 할 수 있을까? 이천이십오 년 봄, 언제 진짜 봄이 올까요? 예측할 수 있는가요? 우리 인생 당장 내가 별로 좋지 않은 얘기긴 한데 저희 모친께서 이제 돌아가셨지만 이제 새벽 기도를 다녀오시다가 교통사고를 당한 적이 있으셨어요. 근데 그걸 아셨다면 과연 새벽 기도를 나갔을까? 새벽 기도 다녀, 아, 예배하는 일이었는데, 예배하러 가는데, 기도하러 가는 일인데 갔다 오시다가 교통사고를 당하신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문 앞을 나서자마자, 교회 문 앞을 나서자마자 어떤 일이 내 앞에 펼쳐질지 우리는 알 수 없다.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이 감춰진 우리의 일상과 우리의 삶을 다 할 수는 없지만 우리는 어떻게 했냐? 앞을 내다보기 힘들지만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하는 잘못을 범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인간의 모든 활동에 위험이 뒤따르고 삶이라는 게 수수께끼 같지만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신뢰하며 앞을 향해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시편 백이십팔 편 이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내 손으로 수고한 대로 먹게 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두 번째 인생 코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코치가 되셨습니다. 코치입니다. 이것을 다르게 표현하면 우리 인생의 연출자라고도 말 표현하고 싶어요. 어디로 갈지 몰라 방황하고 헤매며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 불안과 초조함에 휩싸여 사는 인생에게 찾아갈 길을 알려주시며 직접 우리 손을 잡고 동행해 주시는 은혜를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분의 코치는 어리석은 우리를 위한 정확한 안내자가 되셔서 불확실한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게 해주십니다. 우리의 미래가 불확실하고 불투명하다고 해서 아무 일도 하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도 핑계대지 않고 성실하게 수고할 때 내가 하는 일에 하나님은 복을 내리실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모든 일에 적극적으로 임하며 성공과 승리를 거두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할게요. 결론을 맺겠습니다. 대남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인생 코치는 불확실한 인생을 사는 확실한 지혜를 제공해 줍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의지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면 인생을 살면서 혹은 돌아가는 일이 생기고 잘못된 일이 발생할지라도 결국에는 하나님이 우리 삶에 협력해서 올바른 일을, 선한 길을 내실 것입니다. 그래서 불확실한 세상을 살아갈 때 내 떡을 나누고 후에 이웃에게 선행으로 보상받게 될 것이며, 인생을 경영할 때 알 수 없다 하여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코, 연출가이며 코치이신 하나님을 신뢰하여 세상에서 하나님을 위해 성실히 살아가는 우리 대남교회 교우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현재와 미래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행함으로 현재의 삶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풍성함을 누리는 대남교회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에 알 수 없는 것이 참 많습니다. 어떻게 될지 불안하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지만 우리는 주님을 믿고 신뢰하기 때문에, 주님 손 안에 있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 인생이 어려운 일이 닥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실 그분을 믿고 오늘 우리는 앞을 향해 달려갑니다. 걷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걷게 해주시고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을 향한 소망하며 살아가는 저희 대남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일에, 우리가 선호하는 모든 일에 주께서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네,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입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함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주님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 주님 약속하신 말씀 성령 인도하는 대로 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광고 드리겠습니다. 어, 주보 보시고요. 예, 오늘 예배 마치고 바로 임직식 리허설 있습니다. 예, 금요기도 이번 주에는 일야전도에서 특송하시겠습니다. 어, 모임 어, 예, 알림 광고입니다. 어, 설립 오십 주년 감사 예배가 돌아오는 토요일 날 있습니다. 어, 오후 한 시에 오십 주년 기념 예배 및 임직 은퇴식이 있습니다. 어, 성도님들께서는 예, 많이 참여해 주시고 가급적 교통, 대중교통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이소 주차장과 보라매 병원 유료 주차장 이용 가능합니다.
나중에 예, 그 청구 어, 영수증으로 청구하실 수 있습니다. 돌아오는 주일은 일부 예배 없이 온가족 예배로 드립니다. 방송 유튜브 송출됩니다. 어, 다음 주일 예배 후에는 이십삼 년 결산과 이십사 년 예산을 위한 공동의회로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신년 특별 새벽기도회가 일월 팔일부터 십이일까지 있습니다. 예, 새해부터는 주일 오후 예배 후에 권사회 기도회가 있고 마치고 나서 구역장 교육이 있겠습니다. 예배당 좌석 청결 작업은 이번 주에 오회 전도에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오늘은 임직식 리허설로 인해서 저녁 오늘 저녁 기도회는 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방금 부르신 찬송 오, 사 절 찬송하시고 예배 마칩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이제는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 사랑과 성령 하나님 위로교통 충만하신 은총의 역사하심이 참으로 주 앞에 온전한 신뢰를 가지고 나아가 맡겨드리며 언제나 말씀에 순종함으로 주께 충성하기 원하는 모든 신실한 종들의 심령과 가정과 그 삶의 걸음 위에와 주님이 세우신 영광스러운 대남교회와 온 땅의 거룩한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